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늘 한결같은 주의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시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늘 나의 시간이 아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신 특별한 날임을 기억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오늘 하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에게 그리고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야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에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들으시고 나를 기억하여 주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삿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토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사사시대는 온통 흑암이 가득한 시대였습니다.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주변의 민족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도구로 사용하셨지요. 그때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회개를 보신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사가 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섬기며 평안한 때를 보내다가 그 사사가 죽고 나면 다시 죄악을 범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하나님께 진노의 대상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이런 죄의 사이클이 계속하여 반복되는 것이 사사기의 내용이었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 이후부터 이십일 장을 살펴보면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가 얼마나 타락하였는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타락하여 그 소임을 버리고 가정에서 녹을 받는 가정의 제사장으로 머무르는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 어린 제사장이 단 지파의 요구에 가정의 제사장에서 지파의 제사장으로 나가게 되는 것은 제사장의 타락이 극에 달한 사건이었습니다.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 이어지는 레위 사람의 첩 이야기는 당시 하나님의 성막과 기물, 제사를 관장하는 종교적으로 중요한 지파의 사람들조차 타락하였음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동족이자 형제인 베냐민 지파를 완전히 멸할 위기까지 만-, 이르게 만드는 파국으로 치닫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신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여기지 않음으로 인하여 벌어진 어두운 참상을 사사기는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무엘서를 펼쳐두고 오늘 사사기 이야기만 쭉 늘어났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일 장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사사기와의 연결이 상당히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암울하고 어두운 시대를 통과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하셨습니다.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모든 백성에 이르기까지 영적으로 어디 하나 성한 곳이 없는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하나님은 한 가정을 일으키심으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셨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일 장은 엘가나 가정의 소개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로 소개된 이 사람에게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지요. 한나와 브닌나였습니다. 이 가정에는 특징이 있는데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실로는 당시 어두운 시기에 오랫동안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중앙성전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성막이 위치한 장소였습니다. 사사기를 통해 당시 시대상을 알 수 있듯이 이들이 실로로 이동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즉 엘가나의 가정이 실로로 이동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정말 예상하기 힘든 정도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엘가나의 가정은 정해진 매년의 절기를 적어도 중앙성소가 있는 실로로 이동하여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암흑의 시기에 새 시대를 여는 사람을 예배하는 가정에서 예비하셨음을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께 바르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며 그들을 통해 일하길 원하신다라는 것이지요. 또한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새로운 시도를, 시대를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엘가나의 아내였던 한나에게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임신하지 못하였기에 아이가 없으므로 상당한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한나에게 자녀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가정의 기업이 아내가 아닌 자녀를 통해 상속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를 통해 한나에게 돌아갈 분깃과 기업이 아무것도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어렵고 정말로 핍박을 당하고 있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내 놀라운 기도로 이르게 되지요. 아들을 허락해 주시면 나실인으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하는 서원의 기도를 하나님께 하게 됩니다.
아이가 없어 고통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들을 낳는다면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하는 기도가 성도 여러분 얼마나 어려운 기도일까요? 그럼에도 한나는 하나님께 아들을 드리겠다라고 서원합니다. 이는 영적으로 무너진 이스라엘 시대 속에서 날 때부터 구별된 아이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전을 섬기게 하겠다라고 기도하였던 것이었습니다. 마음의 큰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던 한나의 이런 태도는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어준, 이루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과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영적으로 어두웠던 제사장 엘리는 한나의 이런 기도를 잘못 오해했습니다. 그의, 그녀의 기도의 태도를 가지고 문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엘리는 소리는 내지 않고 입을 달싹거리며 움직이고 있는 이 한나의 기도 모습을 보면서 독주를 마심으로 술주정하는 것으로 오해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녀를 책망하기에 이르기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한나는 여호와 앞에서 원통한 마음으로 기도함으로 그렇게 되었다라고 대답합니다. 그제서야 엘리는 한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원한다고 축복합니다. 한나는 회막에서 제사장의 축복을 듣고 난 이후로부터는 다시는 자신이 자녀가 없음을 인하여 근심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실은 아무것도 개선된 것이 없고 태에 아기가 들어선 것도 아니었지만 한나는 믿음의 확신을 분명하게 가졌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깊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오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다시 한번 재확산세에 들어갔다고 하는 소식을 뉴스를 통하여 종종 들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또한 교회 중심의 개인 경건 생활은 코로나, 코로나로 인하여서 점점 무뎌지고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또한 미래 세대의 아이들을 신앙으로 세우기 정말로 어려워지는 환경 가운데 놓인 것이 작금의 우리 한국의 기독교 그리고 우리 교회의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열고 계신다고 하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그 하나님의 방법을 가늠하고 쫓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성경에서 답을 찾아본다면 단언코 가정으로부터 시작된 예배의 회복입니다. 중앙성소인 실로에서 예배드리기를 힘썼던 엘가나의 가정처럼 우리 또한 주의 말씀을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한나의, 한나가 시대의 아픔을 안고 자신의 아픔을 안고 기도하였던 것과 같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 세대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새 시대를 준비하시고 여는 방법은 늘 사람을 세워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심이었습니다. 우리 성로교회에서 지나온 칠십 년을 기억하고 새로운 칠십 년을 준비하며 나아갈 때에도 예배와 말씀 그리고 기도가 회복됨으로 인하여서 다음 세대가 일어나고 그 다음 세대로 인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또한 영화롭게 되시는 그런 역사가 계속하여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일과 또한 기도하는 일에 더욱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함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하나님의 계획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하여 주신 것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버지 이 새로운 시대 가운데 새로운 요구가 우리 앞에 밀려올 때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주님을 의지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주님 앞에 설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로교회가 지난 칠십 년을 잘 달려왔고 이제 앞으로의 칠십 년을 놓고 달려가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코로나로 인하여 생업의 위협을 받고 있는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끝까지 주님 포기하지 않고 붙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또한 기도하는 것은 우리 교회, 교회 안에 있는 많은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환우들이 그 병들이 모두 치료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시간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시옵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